도대체 이게 무슨 꿈이지?
여자친구를 폭행해 숨지게 한 남성의 첫 재판이 열렸습니다. 유족은 살인죄를 주장하면서 오열했는데요. 사건 당시 피해자가 의식을 완전히 잃은 채 끌려다니는 영상도 공개됐습니다. 정준영 기자입니다.
도대체 누구지?
좋은 아침.
무슨 일 있어요?
아, 꿈을 조금 이상한 걸 꿔서.
어떤 꿈인데요?
처음 본 남자가 죽는 꿈인데.
에이, 그냥 꿈일 뿐이죠. 너무 신경 쓰지 마요.
그렇겠죠? 이번에도 같은 꿈인가?
아, 또 같은 꿈이야.
오늘처럼 날씨가 좋으면 마음껏 바깥 활동하던 때가 그리워집니다. 건강 챙기기에 심혈을 기울이고 계실 텐데요. 내일 옷차림은 체온 조절에 더욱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
생각하면 할수록 기분 나쁘네. 꿈에서 본 것들을 생각해보자. 쭉 이어진 도로에 횡단보도, 그리고 버스 정류소. 이런 곳이 어디가 있을까?
현경 씨, 또 뭐 찾아봐요?
아, 또 같은 꿈을 꿔서 거기가 어딘지 알아보려고요.
어떻게 생긴 장소인데요?
쭉 이어진 길에 횡단보도가 있고 근처에 버스 정류소가 있었어요. 그리고 도시가 아니라 작은 마을 같은 느낌이었고.
여기가 맞는진 모르겠는데 사진이랑 비슷한 장소는 알고 있어요.
어디예요?
정확하진 않지만 한번 가보실래요? 현경 씨, 어디 가세요?
저기 하나 여쭤볼 게 있는데요. 혹시 여기 주변에서 차 사고 난 적이 있었나요?
차 사고 그런 거 없었는데요.
오래전이라도 괜찮은데 혹시 없었나요?
제가 이 마을에 15년 정도 살았는데 교통사고 이런 거 일절 없었어요. 저기요.
네?
근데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는데요?
아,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그럼 도대체 꿈에 나왔던 건 뭐지? 분명히 사고가 났을 것 같았는데.
또 이 꿈이네. 근데 저번과는 좀 다른데? 이 남자는 사고가 나는 사람이고 저 반대편은 누구지? 남자친구. 응? 방금 남자친구라고. 분명 남자친구라고 했어. 그럼 그 여자는 그 남자의 여자친구? 그럼 여기서 어떤 일이 벌어지긴 한 것 같은데. 아니, 이게 뭐야?
헤어지자고 말하는 여자친구를 흉기로 무참히 살해한 30대 남성이 붙잡혔습니다. 아니, 범행
그럼 그때 여자가 말한 남자친구라는 게... 에이, 아니겠지. 저기 말씀 좀 여쭐게요. 혹시 이 동네가 여자친구 살인사건이 난 동네가 맞나요?
아, 그거 한 3년 전쯤 일어난 일일 건데요.
3년 전.
맞다. 맞다. 그날 남자친구가 술에 취해갖고 여자를 살해하고, 아, 얼마 전인가 그 징역을 마치고 나왔다고 하더라고. 아니, 근데 그 남자가 뭐 심신미약인가? 아니, 그거는 뭐 형을 작게 받았다대. 말이 돼요?
혹시 그 사건이 난 장소를 알 수 있을까요?
여기 횡단보도 건너가지고 위로 한 3분 올라가면 그 남자 집인데 그 근처에 살았어.
이 횡단보도요?
예.
그럼 꿈에 나왔던 남자는 여자를 살해한 살인범이고 심신미약으로 형을 작게 받았다. 그럼 그 여자는 귀신인 건가?
저기.
Losing control, I gotta know who's in control of me, me, me. Losing control, I'm gonna explode. Can you bring it back to me, me, me? Bring it back to me, me, me. Bring it back to me, me, me. Bring it back to me, me, me. It's making me feel so weak. Feeling like a puppet controlled by some strings.
안녕하세요. 임은지입니다. 저는 혜지라는 역을 맡았고요. 혜지는 현경과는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고 사건의 실마리를 던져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촬영을 끝마친 소감은요. 촬영을 좀 능수능란하시게 좀 빠르게 해주셔서 저도 잘 임해서 따라갈 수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악몽 속 진실을 파헤치는 기자 역할을 맡은 현경역 김유라입니다. 일단 촬영 전에 걱정이 되게 많았는데 잘 이끌어 주셔서 걱정 없이 잘 촬영을 마무리했습니다. 악몽팀 화이팅! <laughs>
안녕하세요. 은혜 역을 맡은 배우 정재원입니다. 은혜는 소심한 성격으로 소소하게 살아나가고 있는 20대 후반의 여성인데요. 추운 날씨에 다들 엄청 고생한 만큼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단편 드라마 악몽에서 상식 역을 맡은 배우 정충인입니다. 제가 맡은 이 상식이란 역할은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나서 부족함 없이 자란 사람입니다. 하지만 술을 너무 좋아했고 때문에 매일같이 술을 마셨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 술 때문에 일이 벌어지게 되죠. 제가 이 악몽이 첫 매체 연기라서 되게 어렵고 어색했었는데 동료 배우분들과 스태프분들 덕분에 무사히 촬영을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와 동료 배우분들 그리고 많은 스태프분들의 많은 고민과 노력이 들어간 작품인 만큼 저희가 전하려 했던 메시지가 여러분들에게도 잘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작품 재밌게 봐주시고요. 저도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마을 주민 2를 맡은 정준영이라고 합니다. 마을 주민 2는 이 영화에서 어떻게 보면 여주인공에게 사건 해결의 실마리를 제공하는 그런 인물이기도 한데요. 아무래도 사건 해결의 실마리를 제공하다 보니 캐릭터를 표현하기보다는 정보 전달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추고 역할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 작은 역할임에도 불구하고 감독님을 포함한 스태프 여러분들께서 정말 편안하고 따뜻하게 대해주셔서 더욱 재밌게 작품에 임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이 영화를 찍기 위해 정말 많이 고생하고 또 노력을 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노력과 고생에 걸맞는 좋은 결실 맺기를 간절히 응원하고 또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악몽 화이팅!